<laughs> 고소한 맛이 나죠. 이제 한국식 회를 조금 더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이렇게 초고추장 먼저 한번 만들어 놓고 살짝 숙성을 해볼게요. 요즘 다들 다이어트 하신다고 집에 애사비 다들 하나씩 두시잖아요.
음,
일단 고추장을 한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. 애사비를 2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. 조청 한 큰술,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깨, 콩가루를 넣어줄 거예요. 볶은 콩가루.
간장?
네, 간장도 여기다가 취향껏 넣으시면 되는데 정갈하고 보기 좋게 신경 썼다 이런 느낌이 좀 집에서 회 많이 드신다고 하셔가지고 회가 또 쌈장 같은 거랑 먹으면 맛있잖아요.
좋고. 음, 네, 네.
횟집에서 나오는 그 주황색 쌈장 말고 맛있게 만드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
음,
요즘 집에 고기 드신다고 갈치속젓 같은 거 두시잖아요.
네.
된장을 한 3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. 갈치속젓을 테이블스푼 하나만 넣어줍니다.
어,
이렇게. 조청을 넣으면 약간 은은한 단맛이 감돌아요. 이제 마늘 좀 넣어주시고 산초가루거든요. 티스푼으로 하나. 너무 많이 넣으면 맵거든요. 이거는 약간 킥인데요. 처음으로 공개하는 건데 여기서 킬포는 마늘을 막 다져줘야 되고요.
우와.
그러니까 냉장고에 이런 튜브 마늘이나 다져진 마늘 쓰시면 절대 안 돼요.
이렇게 오독오독한 식감이,
네, 마늘을 넣고 여기다 맛소금을 한번 넣어서 한번 버무려줘야 돼요. 그럼 이제 마늘즙 같은 게 안에서 나오거든요.
음,
여기다가 참기름도 대기업 참기름 쓰시면 안 되고 꼭 방앗간 참기름 쓰셔야 돼요.
고소한 향이 많이, 우와, 그렇게 많이.
네, 참기름을 아끼지 말고 넣어주셔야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깨. 이러면 끝이거든요. 연말에 요거 하나만 있으면 고기도 먹을 수 있고 회도 먹을 수 있고 깻잎 뒤집어서 김 한 장 올리시고 기름장.
마늘 기름장.
이게 콩가루가 들어가서 생각보다 안 짜거든요.